단 칠 일 만에 준비해도 합격할 수 있는 비결 궁금하지 않으세요? 수시 면접하면 쏘피쌤! 안녕하세요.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단 칠 일이면 완성되는 체계적인 면접 준비 방법 지금부터 공개할게요. 영상 보기 전에 약속할 게 한 가지 있어요. 메모하면서 듣기. 메모하지 않으면 이 영상에 대한 좋은 내용들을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아, 좋은 내용이구나 하면서 또 다른 걸 클릭하게 돼요. 그러면 날아가 버리겠죠? 그러니까 메모하면서 듣기. 단 칠 일 동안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세부적인 질문을 하지 않도록 영상을 준비했으니 영상 보고 생활기록부에 집중하세요. 예시는 없으므로 이전 영상들을 많이 찾아보세요. 그럼 예시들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이 영상을 보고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은 면접에만 집중하기. 벼락치기 영상을 눌렀다는 건 그만큼 준비가 안 됐다는 건데요. 각오가 되어 있겠죠? 에스엔에스, 다른 유튜브 보기, 티비 보기, 친구랑 카톡하기 금지. 잠시 멈추고 이 면접에만 집중합시다. 연습 방법으로는요, 내 답변을 써보고 말로 해보고 녹음을 해보거나 카메라 촬영을 해서 피드백을 스스로 해보기. 면접 준비 일 일차에서 이 일차입니다. 지원하는 그 학교의 면접 평가 요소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각 학교마다 비-, 면접 비율이 달라요. 예를 들면 뭐 리더십 삼십 퍼센트, 전공적합성 사십 퍼센트, 인성 및 공동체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비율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는 그 부분에 내 생활기록부에서 질문이 나올 만한 것들을 체크를 하는 거예요. 또한 시험 날짜 다시 한번 확인하기, 장소 확인하기, 준비물, 특히 전자기기를 가지고 가서 서울대학교에서 시험을 보는 학생이 실격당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꼭 확인하기. 자, 예상 문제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그 활동을 왜 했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어려웠던 점이 무엇인지, 해결을 했는지, 어떻게 해결했는지, 해결을 못했으면 왜 못했는지, 출결에 미인정이 있다면 왜 미인정이 있는지, 그 외에 특이사항, 보고서 부분들을 알아가야겠죠. 보고서 발표 부분인데요. 전공과 관련된 활동이라면 꼭 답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적 부분에서 하락하거나 상승했다면 왜 상승했는지, 어떤 공부 방법을 썼는데 상승을 했는지, 하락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인지 답변할 수 있어야 됩니다. 공동체 활동 또는 인성 부분에 대한 질문인데요. 조별활동, 동아리 활동 등과 같은 거겠죠. 갈등이 있었는지, 갈등을 어떻게 풀었는지, 내가 친구들한테 어떤 배려를 했는지 구체적인 예시까지 들어서 답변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공통 질문으로는, 어, 선생님 수업 시간에 하는 건데 설명란에 참고할 테니까 그거 다운받아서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면 자기소개, 지원동기, 장점, 단점, 존경하는 인물, 입학 후 계획, 살면서 어려웠던 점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이거 꼭 준비하셔야 됩니다. 면접 준비 삼 일에서 오 일차에 해야 할 일들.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만들어야 됩니다. 답변 만드는 방법으로는요. 첫 문장은 무조건 두괄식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의 핵심 부분을 두괄식으로 답변을 하고 그 뒤에는 예시로 구체적인 나의 경험을 넣는 게 중요합니다. 예시로는 내가 직접 했던 활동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되고요. 다양한 활동을 했어요. 최선을 다했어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악의 답변이니 하지 마세요. 두괄식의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자, 질문은 어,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이 뭐예요? 에 대한 답변을 한다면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땡땡땡입니다. 자, 두괄식이죠. 그 이유는 전 이 활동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어떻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시를 넣으면 돼요. 미괄식의 예시를 알려드릴게요. 저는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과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따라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라는 식으로 두괄식으로 준비하지도 않았고 전달하려는 게 무엇인지 맨 마지막에 들어가 있죠. 미괄식으로 답변할 때 감점이 될 수가 있는 요소가 뭐냐면 답변을 하다가 면접관님이 어 됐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라고 하면 진짜 내가 전달하려고 하는 게 시간이 부족해서 전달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답변을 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말로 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답변을 적기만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완벽하게 준비하는 방법이 아니에요. 손으로 쓰면서 입으로 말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입으로 말하는 연습을 하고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피드백 한번 하는 게 연습을 한번 한 거예요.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완벽주의자들은 집중해 보세요. 하나의 문제만 물고 늘어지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러면 뒤에 문제들이 여러 개가 있음에도 넘어가지 못하겠죠. 그러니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만 완성이 되면 넘어가는 연습하기. 면접 준비 육 일에서 칠 일 차 답변하는 것을 녹음하고 들어보고 태도 보고 피드백 해보기. 눈빛, 목소리, 발음 확인하기. 눈빛은 상대방의 인중을 보는 연습을 하면 되고요. 목소리나 발음은 꼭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상대방이 잘 들릴 수 있을 정도로는 말을 해야 돼요. 너무 작거나 발음이 어눌하면 좋지 않은 점이 뭐냐면요. 아무리 면접관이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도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없어요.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그러니 그 부분 참고해서 연습하기 바라고요. 태도 같은 부분은 인사를 예의 있게 하고 나갈 때도 예의 있게 인사하고 나가고 허리를 쭉 편 상태에서 자신감 있게 답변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을 가지고 해 나가는 연습을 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따라 하셔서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합격률 구십이 점 팔 퍼센트 면접 컨설턴트 쏘피쌤입니다. 감사합니다.